했는지는 잘 몰라요.
제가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 한 거예요. 이, 우리가 상대하는 이 박근혜 대통령과 이 최순실 이쪽 사람들은 제가 보기엔 악마예요. 지금 이렇게 얘네들이 프레임을 씌우면서 고영태 얘기를 하는데 고영태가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이 얘기를 해야 되겠더라고요. 자기들 주장이죠. 고영태가 거기서 일을 했었던 고영태라는 사람하고 자기가 불륜이라고 이걸 주장하고 나오냐고요. 이거는 상식적으로 틀린 일이잖아요. 왜냐하면 감추고 부끄러운 일인데 그 얘기를 대통령 변호인단이 얘기를 하고 그것을 또 이 변호인단이 다 찾아서 얘기를 하는데 그때 제가 머릿속에 이렇게 딱 전기가 딱 오는 거야. 이 사람들이 이걸로 없는구나.
뭘 다른 걸 덮으려고. 네.
그렇지. 그래서
이 사람은 이렇게 나쁜 사람이고 못 믿을 사람이다.
근데 그 못 믿은 사람하고 불륜한 그 여자는 뭐고? 그렇잖아요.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하려고 나갔었고 이제 오늘은 그 두 번째 워딩 하나를 말씀드리려고 제가 나왔어요. 그 최순실이 한 일들 중에서 지금 제목이 제일 안 좋은 게 뭐죠? 인사농단이잖아요. 그죠? 그리고는 뭐 국정농단 이루 뭐 여기저기 말할 것도 없고 돈 좀 된다 싶으면 이것저것 다 빼는 거죠. 오늘 보니까 그 김영재 병원에 뭐 이백 몇십억을 지원하려고 그랬잖아요. 거기 또 이상한 게 하나 있어요. 그 냉, 냉장고가 아니다. 금고. 금고가 사라졌잖아요. 근데 그때 누가 제가 장시호가 뭐라 그랬어요? 그 금고 속에 뭐가 있다 그랬어요. 그 화장품 회사하고 관련된 서류가 있었다 그랬잖아요.
음.
음.
화장품 회사하고 관련된 서류가 왜 금고에 들어가죠?
화장품 회사가 사실은 자기 거야.
자기 거지. 그거지. 제가 보기에는.
저도 그런
계약서죠. 음. 근데 계약이 정식으로 이름을 계약하지 못하니까 뭔가 이 계약을 해놓고 딴짓을 못하게끔 이게 이중 삼중으로 걸어놨을 거예요. 그 계약서가 거기 있었다는 거죠. 근데 계약서가 아니라 서류가 있다 그래 저는 그걸 딱 보고 아 이거 최순실 거구나 딱 느꼈어요. 그러니까 그거를 그러니까 대통령 앞세워서 프랑스 보내고 그거 선물하고 이백팔십억을 하려고 그런 거죠. 최순실이란 여자는 평생 남을 위해서는 숨 한 번도 안 쉬는 여자예요. 자기만을 위해서 사는 거지.
숨 한 번도 안 쓰. <laughs> 그럴 개연성이 상당히 높다.
그러니까
요 정도로 하시죠.
그렇죠.
예.
저도 그냥 제 상상으로 그 서류가 금고에 있었다는 것은 뭔가 계약 관계가 최순실과 그 제이콥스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
<laughs>
그래서
왜냐면은 그 성형으로 유에이하고 중국에 진출시키려고 했잖아요. 성형 사업. 그런데 이제 그 사업 내용을 보면 그게 조그만 일 인 의원이 할 수 없는 규모의 사업이에요. 무슨 뷰티 케어를 체인점을 갑자기 연다든가.
그러니까 고영태도 마찬가지예요. 자기가 직접 나설 수는 없으니까 다른 일을 시켜놓는 거죠. 거기 사장을 앉혀놓고. 그런데 그 인사농단이 왜 일어났느냐?
네.
그 사람이 아는 사람이 없어서?
쉽게 돈을 뺄 수 있는 사람을 갖다 놓는 거예요. 말을 잘 듣고. 그러면 약점도 좀 있으면서 나한테 종같이 굴 사람들을 갖다 놓는 거예요.
음.
김종 차관 같은 친구가 그런 거죠.
<laughs> 정.
이름도 종이야.
어.
그러면 문화부 장관도 이름이 김종덕이잖아요.
정청래 의원님 컨디션이 아주 안 좋아요.
또 안종범도 있고. 다 종이야.
그 인사농단은 뭐냐면 내 말을 잘 듣고 내 말을 정말 금과 옥조로 들면서 내 말대로 실행할 사람들을 지 능력이 안 되지만 조금 센 데다 갖다 놓고는 시키는 거죠.
예. 그렇죠.
조금씩의 혜택을 주고.
예.
그렇죠? 우병우 같은 경우들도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상상되죠. 그렇죠? 그 검사장 안 돼서 두 번이나 떨어졌는데.
빨리 얘기해요. 그럴 개연성이 높다고. <laughs>
그, 그렇다고 봐야죠.
그렇죠?
예.
이렇게 약간의 모자람이 있는 그런 사람들, 그러나 말 잘 들을 사람들을 갖다 놓고 이리저리 휘저으면서 그 일을 한 거죠.
예. 예.
그 일은 모두가 다 자기 이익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.
그렇죠. 이권을 위해서 다.
그래서 저는 거기서 푼 돈을 이렇게 뜯으려고 그러는 거예요. 계속 지속적으로 뜯어보려고. 그래서
지속 가능한 빨대를 만들려고 한 거죠.
음, sustainable business죠.
지속 가능. 예. <laughs> 예.
<laughs> 그래서 음,
근데 법정에서요. 고영태와 최순실이 만났잖아요.
음,
근데 최순실은 고영태를 노려보고 고영태는 쳐다보지 않고 있는데 최순실이 막 퍼부은 내용 중에 하나가 너 내가 집 보증금 다 해주고 살았는데 보증금도 떼먹고 뭐 이런 얘기 좀 했잖아요.
음. 그 창피한지도 모르는 거야.
거기서 왜 살았냐.
음.
그거는 알아봤어요? 진짜 그런지?
그 둘이 뭐 아주 가깝지가 않으면 모를 얘기 드리잖아요. 근데 뭐 가까운 건 뻔하지.
네.
자기 본인이 불륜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.
음.
근데 그 얘기들을 사람들한테 노...
불륜이라는 뉘앙스로 얘기했으니까 이렇게 얘기하세요.
아니 불륜이라고 변호사가 그랬잖아요.
아, 그랬어요?
예.
네.
음. 그 대통령 변호사가 이 질이 나쁜 사람, 이 사람과 뭐 이런 불륜 관계 시작된 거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.
나는 보호하려고.
오죽 급하면 그랬겠냐고. 근데 아니든 간에.
사실이든 아니든 간에. 예.
근데 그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본인 얘기로는 자기가 가라오케에서 일을 했다 그래요. 웨이터로. 그 음. 호스트바는 아니고 웨이터로 툴팝에서 일을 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. 그런데 그러니까 뭔가 이제 그 비인기 종목으로 살기 어려우니까 그 자기가 이제 생업에 뛰어들어서 그렇게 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지금 그러니까 약점들을 노린 거죠. 얘 아마 고영태라는 친구가 그 펜싱 선수였다는 거, 아시안게임에 금메달 땄다는 것 때문에 걔를 스카웃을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왜냐 걔가 그게 없었으면 데려왔겠습니까? 근데 체육
고영태 씨가 그동안 잠적해 있었던 거는 자기가 나올 경우에 이런 지저분한 얘기들이 좀 나오고, 음.
벌써 안 나와도 나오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 친구가 돈이 없고 했었는지 그거는 뭐 잘 모르겠지만 툭 띄어서 보면은 고영태 씨한테 집을 얻어줘요.
네.
근데 그 집을 얻어주는 게 얻어주는 게 아니라 자기가 얻어서 꾸며서 이거를 여기 와서 이 친구를 살게 해요.
음.
그러니까 어느 순간에도 내쫓을 수 있게끔 비밀번호만 바꿔버리면. 근데 그 친구 거기 있다가 이제 따, 나, 그때는 무슨 일 때문에 나갔는지 모르겠는데 둘이 굉장히 많이 싸우고 헤어지고 그랬다고 그러잖아요. 근데, 근데 거기 있다가 이제 그것도 이제 월세 내는 거 힘들고 그러니까 다시 이제 자기 친구 집으로 갔다 그래요. 근데 고영태 씨 말로는 자기가 뭐 사기를 당했다 그러더라고, 몇 억을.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자기 생각에 고영태의 약점은 내가 다 쥐고 있고 내가 뭐 돈을 좀 들고 흔들면 언제든지 고영태는 마음대로 좌지우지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최순실이 하고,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저는 최순, 이제 고영태가 너무 걱정인 게 저렇게 고영태가 잘못한 거다라고 덤펑 씌워놓으니까 고영태 하나만 사라지면 모든 책임을 안고 없어지는 거잖아요.
음.
그게 저는 걱정인 거예요. 그래서 나와라, 나와라라고 얘기를 계속 하는데 본인이 그 안 나오는 거예요. 노승일 씨는 똑같은 순간에 같은 날 만났거든요. 제가 점심 때. 그런데 딱 나왔는데 고-, 그날로 노승일 씨는 그날로 나왔어요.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총수님을 소개했잖아요. 이 노승일 인터뷰 하십시오라고 하고, 그리고 오픈하고 방송은 많이 나가라. 방송 나가는 것도 그 김어준 총수한테 물어봐서 그 때하고 이, 이 어디 어느 방송 나갈지를 정해서 많이 나가라. 근데 지금은 자유로워졌다 그래요. 그리고 뭐 형형 하면서 자기들끼리 이제 다니더라고.
맞아요. 예. 예.
뉴스 공장에서 거의 뭐 터졌던데요, 방언이.
실제로 노승일 씨가 역할도 많이 했고, 근데 고영태 씨 같은 경우가 굉장히 중요한 키맨인 게 제일 많이 알고 있죠.
오래 오래 만났고.
네.
음.
근데 고영태 씨 지금 심리적 상태는 어때요?
그 속상해해요. 그리고 언론들 멋모르고 인터뷰를 했다가 그것이 이제 자기 뒤통수를 치는 것 같은 그런 일, 그런 일 많이 있잖아요. 제가 알고 있는 정치부 기자가 아닌 그 월간중앙에 글을 쓰는 기자가 있어. 한 번 딱 만난 기자가 있었는데, 근데 그 기자가 고영태한테 연락을 해갖고 제가 가라 그랬다 그랬대요.
음.
그래서 전 너무 깜짝 놀란 거야. 그날 점심 먹으면서 제가 만, 그 사람을 만나라 그랬다고 해서 자기는 믿고 만났다는 거예요. 근데 그렇게 길게 인터뷰가 나왔는지 몰라요. 그래서 제가 그 자리에서 전화를 걸었어요. 그 기자한테. 아니, 그 기사를 쓸 때 내가 그렇게 하라고 했다라고 얘기를 했다면서 했더니 듣는 데서 어, 의원님 정말 아니에요. 정, 그런 거 아니고 뭐 핑계대. 그래서 제가 고영태 씨한테 제가 아니었다는 걸 얘기를 해줬어요. 근데 사실은 그 여성, 그 월간중앙 기사에서 얘가 너무 상처를 받았어요. 자기는 여덟 시간 동안을 인터뷰를 다 해서 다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. 근데 그때 거기서 그렇게 그냥 걸르지 않고 이렇게 나온 걸 보고 그때부터 기자를 피하겠다는 마음을 먹었는데 그것도 그렇지만 사실은 이런 겁니다. 고영태 씨는 밝히고 싶지 않은 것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.
그리고 이성한 씨가 또 나갔잖아요, 거기.
네.
이성한 씨 그 유명한 그 고수부지에 둘이 그 얘기 있잖아요.
네, 녹음기.
음.
어떻게 녹음했냐?
음.
음. 근데 그게 분명히 이 친구가 둘이 서로 못 믿는 거예요. 최순실은 이 친구가 뭐 뒤에 가서 뒤통수를 친다라고 늘 얘기를 하고 이제 자기한테 돈으로 협박을 했다고 지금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. 근데 이성한 씨는 이미 이 최순실이라는 여자는 약점도 많고 그리고 숨길 것도 많고 자기한테도 이제 자기 약점을 공격하는 거를 알고 있으니까 분명히 휴대폰을 뺐을 거라고 생각을 한 거죠. 근데 그 자리를 어레인지한 게 고영태 씨예요. 그러니까 고영태 씨랑 같이 고수부지를 간 거예요. 갔는데 이제 전화기를 내놔라 해서 내놨는데 이미 속에는 소형 녹음기가 들어있었던 거예요. 근데 그걸 몰랐죠, 최순실은. 그러니까 이 법정에서 얼떨결에 확 열받으면서 나온 거지. 그날 휴대폰 없었는데 이건 뭐냐라고.
음.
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 뭐랄까 머리는 이게 같이 일했던 사람들한테 들어보면 너무 산만하게 이 생각해내고 저 생각해내고 막 이걸 그렇게 막 그 아이디어를 낸대요. 내는데 모든 사람들이 한 명당 이 프로젝트 하나씩이래요. 고영태하고는 이거, 노승일하고는 이거. 그러면 고영태랑 일할 땐 노승일 욕하고 노승일하고 일할 땐 고영태 욕하고. 고영태는 얘기하지 마라. 이러니까 노승일이 끝까지 자료를 모으면서 이렇게 신뢰를 받고 있었던 거죠. 근데 그런 거 보면은 고영태 씨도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런 거 보면 천재래요. 수십 가지 일을 다 다른 사람 한 명씩 따로따로. 이게 전화기는 막 일곱 대 여덟 대를 들고 다니면서. 그 지금 그런 상황으로 봐서는 지금 뭐 갈수록 점점 더 뭐 정말 그 고구마 줄기같이 나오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어디까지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 와중에 글쎄 고영태하고 불륜이라고 그 소리를 갖다가 언론에다가 대놓고 변호사가 하는 걸 보고 제가 진짜 참을 수가 없었어요. 웬만하면 좀 참으려고 그랬는데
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?
그러니까요. 오늘의 결론이 뭡니까?
예.
아 다른 거 가릴 게 있어서 그렇지 더 무서운 사실들이 저 거기에 밝혀지면 안 될 불륜이라고까지 내세우면서 어 진짜 업소에서 만난 남자랑 불륜이다.
네.
걔는 신용불량자고 응? 그리고 뭐 마약 중독자고 그리고 전과도 있는 사람하고 내가 불륜이다라고 이러고 나오는 거잖아. 지금 스무 살 아래 남자랑. 근데 그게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이걸로 덮으려고 하는 그 뒤에 있는 사실들이 있죠. 우리가 이미 그렇지요.
헤드라인을 다 불륜, 막장 드라마 뭐 이렇게 가져가 버리는 거죠.
그렇지요.
그러니까
그게 왜냐하면 그런 얘기들이 달콤하니까.
진술의 이제 신빙성을 떨어뜨리려고 하는 전략이죠.
그렇습니다.
그 이제 진술에 그것도 떨어뜨리지만은 위장을 하는 거죠.
네.
지금 이제 촛불이 잦아들었다 해서 태극기가 나온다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떠들어대는 것 같이 그런 거죠. 그래서 저는 좀 굉장히 불안합니다. 우리 당이나 지금 뭐 문 대표님 지지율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뭐 굉장히 뭐 걱정할 거 없다 다 된 것 같이 하는데 진짜 불안합니다. 악마하고 싸우고 있는 거예요, 우리는. 이번 주말부터는 다들 한 분당 열 분씩 모시고 촛불 나가야 돼요.
열 분씩.
자,
그거 해야 되고 제가 중요한 거 하나.
다당제, 다당제.
사실 제가 참는 이유는 제가 그러죠. 우리 표창원이나 저같이 대중적으로 좀 인기가 있고 외연을 넓힐 수 있는 사람. 아, 이거 맞잖아요. 이런 사람들을 쳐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리고 저는 그 로텐더홀에서 새누리당 의원들이 오십 명 이상이 나와가지고 삼 선, 사 선 의원들이 표창원을 하라고 이게 써 있는데 정말 저 사람들은 도대체 저 사람들 머리는 뭘로 돼 있어서 이 창피한 줄도 뭐 여기를 나오나. 근데 더 웃기는 건 뭔지 아세요? 육 개월 징계를 그 다음날 했잖아요. 이 당이. 그런데 그 다음날 또 나왔어요.
요원직 사퇴시키라고.
의원직 사퇴시키고 그 밑에 또 하나 있어요. 표창원을 영입한 문재인도 사죄하라야. 근데 그걸 하는데 우리 당이 가만히 있는 거예요. 전 참을 수가 없는데 진짜 참았어. 그때도.
그럴 때는 안 참아야 돼.
아니야. 참으면 안 돼. 왜냐면 나까지 같이 그냥 이 사람들의 타겟이 되면은 문 대표님한테도 좋을 게 없고요. 앞으로 우리가 정권 교체 좋을 게 없어요. 그리고 이제 오늘 제가 마지막으로 이 수정할 게 하나 있는데 제가 지금 홍보 본부장으로 돼 있잖아요. 제가 안 할 거고요. 그 <laughs> 제 위에 진짜 센 사람을 제가 모셔올 거예요. 이제 굉장히 그 유능하고 저보다 나이도 한두 살 더 많으시고 정말 이 업계에서는
그러니까 그분이 위원장하고 그냥 본부장 하면 돼요.
아니 그분을 본부장 시키고 저는 그냥 부본부장 해도 되고 일은 제가 다 할 거예요. 제가 <laughs> 왜냐하면 표창원 사태를 보면서 제가 탑에서 싸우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저는.
자, 이제 들어갈 때가 된 것 같고요.
손, 손잡고 들어가세요.
그, 지금은 모든 것을 다 뒤로 하고 거두절미 불문곡직 닥치고 탄핵입니다.
촛불.
네, 닥치고 촛불.
다시 나가서 백만을 보여줘서요. 첫날 촛불같이 이제 날씨도 풀리니까 여러분들 한 사람당 열 명씩 닥치고 탄핵!
닥치고 탄핵.
화이팅!